사지말아야할땅 12가지. 오늘은 12가지를 한꺼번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필독하시면 처음 땅을 사시는 분들이나 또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끝까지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들어 땅 투자들 많이 하시는데 땅 투자하실 때에 좀 조심해야 될 땅이라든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 또 그리고 사지말아야할땅 한 12가지 정도 제가 추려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동영상 들으신 그 자체로 뭐 대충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네이버 검색창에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를 치시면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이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 안에 약 한 정보의 70에서 80%가 들어 있습니다. 이 정보를 보시고 뭐 행위 제한이나 또 규제 안내서나 고시 정보나 이런 걸 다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지역 지적도나 이런 것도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토지 이용 규제 정보서를 치시면 제일 먼저 뜨는 화면이 행위 제한 정보, 규제 안내서, 그리고 고시 정보 이렇게 뜰 겁니다. 고시 정보는 우리가 알아야 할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자연적으로 뜨는 내용이기 때문에 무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주소 찾기에 주소를 일반 번지하고 그리고 요 신주소 번지를 치라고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이 주소창에 예를 들어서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뭐 부전동, 일반 번지면 일반 번지, 산이면 산 이렇게 치시고, 그리고 본번에 보면 뭐 몇 다시 몇 나가니까 그런 식으로 치시고, 그러면 소재지가 지금 가렸는데 딱 앞에 이렇게 뜰 겁니다. 뜨고 나면 개별 공시지가가 이제 연도별로 한 10년 단위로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개별 공시지가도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지목이 나옵니다. 지목이 한 28개 지목이 있는데, 지목이 대지도 있고 전답도 있고 임야도 있고 뭐 잡종지도 있고 여러 가지 지목들이 있습니다. 28개 지목 중에 내 지목이 뭔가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지역, 지구 등 지정 정보입니다. 지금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나오는데 뭐 일종 주거지역부터 비롯해 가지고 상업지역까지, 뭐 관리지역, 뭐 생산관리지역, 뭐 농림지역 해가지고 지역이 여러 가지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다른 법령에 따른 지역지구입니다. 여기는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라고 나오는데, 이 안에 보면 산 같은 경우는 보전산지, 준보전산지, 또 보전녹지 여러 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그 정보에 내가 행위가 가능한가, 준보전산지 같은 경우는 준보전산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행위가 가능한가를 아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는 게 이 지적도입니다. 확인도면이라고 하는데 이 확인도면을 보시면 내 땅에 도로가 있는가, 뭐 해낭도로가 있는가, 주변에 또 내 땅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상세하게 검색을 하셔야만이 이 토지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 안에 거의 한 90%가 7, 80%에서 90% 가까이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정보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 다음은 상세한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지말아야할땅 첫 번째로는 제1번으로 저는 맹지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맹지는 말 그대로 길이 없는 땅이지요. 뭐 간섭도로도 있고 또 일반 뭐 사도도 있지만은도 말 그대로 길이 없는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면 사도가 있는 경우도 있고 간섭도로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관할 시나 군이나 이쪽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 간섭도로가 도로가 될 수 있는가 없는가, 건축행위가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는가를 필히 물어보셔야 됩니다. 간섭도로를 인정해주는 그런 시가 있는 반면에 간섭도로를 인정 안 해주는 시가 있는 곳도 있고, 또 그 포장을 갖다가 시에서 포장을 했는 도로 같은 경우는 도로로 인정을 해주지만은도 시에서 포장하지 않는 도로인 경우에는 인정을 해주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히 관할 구나 시나 이런 곳에 군행 같은 곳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이 도로가 도로로 인정을 해주는가 안 해주는가를 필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도로가 있는 땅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도로가 없는 땅을 사기에는 아주 싼 금액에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쪽에 있는 맹지가 도로를 확보를 하려 그러면 비싼 가격을 주고 도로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개발 호재가 없는 경우에는 맹지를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지말아야할땅 두 번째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소나무가 많은 땅이라고 생각합니다. 산에 보면 소나무들이 참 많은데 다른 나무들도 있고 한데 소나무가 많은 땅은 첫 번째로는 건축허가 내기가 너무 힘듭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에는 소나무가 많은 땅들은 허가를 내어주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대대적으로 소나무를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소나무가 많은 땅이 있는 곳은 벌목 허가부터 비롯해 가지고 보호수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나무가 많은 땅들은 허가를 내어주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땅을 사실 때에, 임야를 사실 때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산지정보 다드림이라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 임업용 산지에 대해 가지고 수종부터 비롯해 가지고 토질, 또 그리고 경사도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부분이 20도에서 25도가 넘어가면 또 건축 허가를 내어주지 않습니다. 그럼 산지정보 다드림에 들어가 보시면 경사도를 보시면 이 산이 경사도가 얼마고, 또 수종이 소나무가 얼마 정도 있고, 뭐 잣나무가 얼마 정도 있고, 뭐 상록수가 얼마 정도 있고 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 될 수 있는 소나무가 많다 싶으면 매입을 하는 것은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산지정보 다드림에 들어가 보시면 충분한 그 수종에 대해 가지고 토질에 대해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것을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소나무가 많은 땅은 피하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산지정보 다드림에 들어가시가지고 그 수종에 대해서 확인하시고 경사도에 대해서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지말아야할땅 세 번째로는 공익용 산지와 보전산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익용 산지와 보전산지는 말 그대로 그냥 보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임야 자체를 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보면 앞전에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에 들어가면 다른 법령에 따른 지역지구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임야나 산인 경우에는 뭐 산지가 뭐 공익용 산지가 적혀져 있는 경우도 있고, 뭐 보전산지가 적혀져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자연녹지지역이라고 적혀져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공익용 산지와 보전산지가 들어가 있으면 하지 마십시오. 준보전산지가 들어가 있으면 개발행위가 가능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공익용 산지라고 들어가 있으면 아예 행위가 안됩니다. 보전산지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준보전산지라고 들어가 있던가 자연녹지지역의 준보전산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임야로서는 참 좋은데, 자연녹지지역의 공익용 산지, 보전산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아무런 행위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해 드리는 것은 공익용 산지에서는 절대로 개발행위 허가가 나지 않기 때문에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토지이용 규제정보 확인원에 들어가시면 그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지말아야 할 땅 네 번째로는 주변에 해모시설이 많은 땅은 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해모시설이란 것은 일반적으로 주변에 묘지가 많다든가, 묘지라 해서 나쁜 땅은 아니지만은도 그래도 묘지 주변에 사람이 살고 싶은 마음은 없겠지요. 묘지라 해서 꼭 나쁜 땅은 아니지만은도 좀 피해야 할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피해야 할 지역이 쓰레기 하치장, 쓰레기 배각장 부근이 가장 피해야 될 해모시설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 주변은 쓰레기 배각장, 쓰레기 하치장 이런 지역은 사람이 살 수 있는 지역이 아닙니다. 각종 모기부터 비롯해 가지고 파리 완전 엉망이기 때문에 가장 피해야 될 지역으로 쓰레기 하치장이나 쓰레기 배각장 주변으로 생각되어지고, 또 그리고 돈사가 주변에 있으면 피해야 될 지역입니다. 일반 우리나라 사람들은 축사 같은 경우는 크게 이렇게 냄새가 많이 나지 않지만은도 돈사는 진짜 냄새가 심합니다. 축사도 냄새가 좀 예민한 분들은 피하려고 하는데, 축사 같은 경우는 소는 우리나라 분들이 그나마 좀 친숙한 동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약간 좀 괜찮지만은도 돼지나 닭장 이런 곳은 정말 피해야 합니다. 돼지하고 닭은 냄새가 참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역 지구에 보실 때에 가축 사육 제한 지역이라고 적혀져 있으면 그런 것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가축 사육 제한 지역도 모든 축종이 있고 또 일부 축종이 있습니다. 소는 허락하는 지역이 있고 돼지, 돈사 이런 걸 허락 안 하는 지역이 있으니까 가축 사육 제한 지역을 검토해 보시면 그런 지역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해모시설을 피하는데 첫 번째는 쓰레기 하치장이나 배각장, 두 번째는 주변에 묘지가 많은 지역, 묘지 한두 구 정도는 괜찮겠지만은 또 많은 지역은 피하는 게 좋겠고, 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돈사나 닭장, 양계장 그런 곳은 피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다섯 번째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사지말아야 할 땅 다섯 번째는 소하천이 접해져 있는 땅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소하천이 접해져 있는 땅들은 홍수나 이런 피해 범람을 인해 가지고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소하천이 접해져 있는 땅들은. 그러나 하천이 접해져 있는 땅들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땅들을 경매나 공매를 본다든가 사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소하천이 접해져 있는 땅들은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하천이 접해져 있는 땅들은 땅이라도 소하천이 많이 접해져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아주 맑은 계곡물이 소하천이 접해져 있다 그러면 선호를 해도 괜찮겠지만은도 이 소하천이지만은도 좀 물 오염도가 좀 심한 곳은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런 곳은 보상을 전혀 받을 수도 없고 땅의 가치도 올라갈 수도 없습니다. 하천이 접해진 땅들은 우리나라의 4대강이나 큰 강들을 말하는 것인데, 그런 하천이 접해져 있는 땅들은 경매나 공매를 봤을 때에 그 비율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지만 또 소하천이 접해진 땅들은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계곡물이 접해져 있는 이런 땅들은 아주 좋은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땅들은 소하천이 접해져 있는 오염이 된 땅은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드립니다. 조금 있으면 여섯 번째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비오톱 등급이 있는 지역은 절대 사면 안 되는 지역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비오톱 등급에 대해 가지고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윗지방에 북한산 연결된 지역에도 있고 다른 지역에도 있는데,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를 떼다 보면 비오톱 등급 1등급 지역이라고 나오는 지역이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를 무시하는 경향이 많은데 잘 알지 못하고 넘어가면 큰일 납니다. 이는 땅을 전혀 개발할 수 없는 엄격한 규제 대상 지역이므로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린벨트보다 더 엄격하게 절대적으로 개발 불능 토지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비오톱 1등급 토지가 토지 이용 규제 확인서에 나오는 것은 서울시에 있는 토지 하나입니다. 다른 지역에는 비오톱 등급 토지가 확인될 수가 없습니다. 기타 인천이나 경기도 혹은 부산, 광주, 대전 등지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서울시에서는 국토계획법에 의해 가지고 관내 자연 생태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땅은 서울시에만 있지만은도 혹시나 또 다른 지역에 또 퍼질 수도 있으니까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를 확인하셔 가지고 규제정보란에 비오톱 등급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이런 땅은 절대 사면 안 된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했지만은도 그린벨트보다 개발 제한 지역보다 훨씬 개발 불능이라고 보면 됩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했다가 비오톱이란 용어가 많이 나오지 않지만은도 나오게 된다면 이는 절대적으로 피해야 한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사지말아야 할 땅으로는 개발제한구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개발제한구역은 말 그대로 개발제한구역입니다. 근데 한 가지 참조를 해야 될 부분은 대도시 인근의 개발제한구역은 좀 다른 느낌이 줄 수도 있습니다. 왜냐 그 주변의 개발 호재로 인해 가지고 개발제한구역이 풀릴 때는 크게 지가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일반 다른 지역에 특히 국립공원의 개발제한구역 이런 지역은 절대 사면 안됩니다. 국립공원은 풀어질 수가 없습니다. 도립공원, 시공원 정도도 뭐 풀어지기가 힘든데 국립공원 개발 제한구역 같은 경우는 풀어질 수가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절대 사면 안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대도시 주변의 개발 제한구역은 한번 검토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지말아야 할 땅 12가지 중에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지말아야 할 땅 12가지 중에 첫 번째로는 명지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는 소나무가 많은 땅, 이런 땅은 허가가 나지 않는 땅.
바다 속으로 들어갔다가 또 바다 속으로 나오니까 아주 시원한 느낌마저 듭니다.
세 번째로는 공업용 산지와 공원산지, 이런 땅들도 허가가 나지 않는 땅입니다. 네 번째로는 해모시설이 많은 땅, 특히 쓰레기 하치장이나 쓰레기 태우는 공장.
이 다리를 지나면
그리고 다섯 번째는 소하천이 접한 땅.
부산을 벗어나서 이제 거제시로 들어갑니다.
일반 하천은 4대강이나 이런 것은 보상을 받지만 소하천이 접한 땅은 보상을 받을 수 없다.
이 다리가 벗어나면 거제시 장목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비오톱 정책. 현재 수도권에서 시행하고 있지만 점차적으로 지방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개발제한구역. 개발제한구역은 다들 잘 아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덟 번째로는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사지말아야 할 땅 여덟 번째는 고속철도와 고속도로가 인접해 있는 땅, 그런 땅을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홉 번째 사지말아야 할 땅으로는 지분거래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분거래란 것은 기획부동산에서 가장 많이 쓰는 수법인데 지분거래를 잘못하다 보면 낭패를 당하는 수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1000평의 땅에 10명이 100평으로 분할을 해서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뭐 가지고 있는 것 자체로는 아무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00평 중에 100평 중에 한 분이 이 땅에다가 내 지분이 100평이니까 개발 행위를 하고 싶다. 그러면 9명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그 9명의 동의를 얻기 전에는 그곳에다가 건축행위나 무슨 개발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9명은 동의를 해줄 아무 이유가 없고 또 해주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동의를 해주고 나면 그 건물에 대해서는 절대 9명이 그 건물에 대한 부분은 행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한 명 동의를 해주고 나면 건물에 대한 부분은 어느 곳에 집을 짓더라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절대 안 해줍니다. 그리고 그 10명 중에 1000평 중에 100평을 분할을 하고 싶다. 그것도 너무 힘듭니다. 왜냐하면 1000평 중에 좀 좋은 곳에 땅이 100평이 있을 수도 있고 안 좋은 곳에 100평이 있을 수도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좋은 곳에 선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협의가 안 됩니다. 전체적으로 땅을 다 같이 파는 한도 내에서는 협의가 가능할지 몰라도 전체적으로 땅을 다 팔아도 팔고 싶은 금액이 다 틀리기 때문에 엄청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분 거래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나와 있는 이 화면에 있는 이 그림과 같이 지분 거래라는 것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분 거래를 가지고 뭐 두 사람이면 몰라도 5, 6, 7, 8, 9, 10, 1명 이렇게 한다 그러면 진짜 뭐 개발 행위 자체를 할 수도 없고 행위 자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물건은 사시면 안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지말아야할땅 10번째. 저는 10번째는 인삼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삼밭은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농작물을 경작하는 그런 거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6년생 홍삼 말 들어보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6년 동안 경작을 해야만이 그 인삼을 수확할 수 있는데 땅을 오래 샀다 해가지고 내년에 바로 건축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인삼이 수확되고 나야만이 건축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씨를 뿌린 사람이, 땅 소유주는 다른 사람이더라도 씨를 뿌린 사람이 경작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6년에서 7년 동안은 아무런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인삼밭을 사가지고 내년에 당장 건축을 할 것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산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인삼밭이기 때문에 인삼밭은 충청도 쪽에 많이 퍼져 있는데 혹시나 인삼이 심겨져 있다 그러면 특약사항에다가 뭐 내년까지, 뭐 후내년까지 아니면 올해 안으로 경작물을 수확한다든가 그런 특약을 명시하시기 바랍니다. 특약이 우선시 되기 때문에 특약이 6년까지 가도 상관이 없다 싶으면 금액을 좀 조절해 가지고 그 땅을 사시든가 아니면 내년에 당장 집을 지으려면 뭐 내년까지 이 농작물을 수확해 가겠다는 그 특약을 달아 가지고 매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지말아야할땅 11번째로는 포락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포락지라 하면 일반 분들은 다소 생소하게 들릴지 몰라도 설명을 들어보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저수지 같은 데 보면 약간 뒤쪽이나 옆쪽에 물이 빠졌을 때는 땅이 나타나고 물이 들었을 때는 땅이 나타나지 않는 지역을 포락지라고 합니다. 또 강가에도 마찬가지지요. 땅이 물이 범람해 가지고 들어차 있을 때는 땅이 나타나지 않고 물이 빠졌을 때는 땅이 나타나는 그러한 지역을 포락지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지이용규제 정보 서비스에 들어가 보면 포락지라고 나타납니다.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땅은 사시면 안됩니다. 일반 겨울 같은 때는 확연하게 드러나지만은도 드러나도 위치상으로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겨울 같은 데는 저수지에 있는 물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근데 여름 같은 데는 그 물이 그 땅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땅은 절대 사시면 안됩니다. 포락지 잊지 마시고 기억해 두시가지고 사지말아야할땅으로 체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2번째로는 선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선화지는 일종의 철탑입니다. 철탑 주변에는 땅은 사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철탑 주변에는 유해물질도 많이 나오고 또 전자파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는 500m 이상 떨어져 있는 곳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도 철탑 주변에는 땅을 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철탑이 지나가는 그 자리에는 보상은 해줍니다. 한전에서 보상은 해주기 때문에 그 보상금도 실질적으로 공시지가에 기준해서 해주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철탑 주변에는 땅을 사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 들어지니까 마지막으로 선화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저희 린린부동산TV에서 방송하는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을 눌리셔 가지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